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정보통신윤리 마지막 단원, 정보통신 매체를 올바르게 사용하려면 어떤 태도가 필요할까입니다. 정보통신 매체가 무엇일까요? 그렇죠. 여러분들이 자주 사용하는 스마트폰, 컴퓨터, 태블릿 PC, TV 등을 의미합니다. 여러분들, 스마트폰 없는 인생 살아갈 수 있을 것 같나요? 굉장히 답답하고 어렵겠죠? 그렇지만 이러한 정보통신기기에 지나치게 의존하거나 그것을 잘못 사용하게 되면 안 되겠죠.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정보통신기기를 올바르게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선생님이 앱 하나를 소개하겠습니다. 이 앱은 자녀 관리 앱이라고 합니다. 부모님과 여러분의 핸드폰에 이 앱을 깔고 연결을 하면은 부모님이 여러분이 뭘 하고 있는지, 어디에 있는지 다 알 수가 있다고 합니다. 그뿐만 아니라 이렇게 터치 한 번만 하면 여러분이 사용하던 앱이 바로 차단이 된다고도 합니다. 카카오톡뿐만 아니라 유튜브나 인스타그램 아니면은 페이스북 이러한 앱들을 모두 차단할 수도 있다고 합니다. 진짜 많이 답답할 것 같죠? 계속해서 어디인지 파악이 가능하고 수시로 내가 쇼핑을 하는지 게임을 하는지 유튜브를 보는지 부모님이 계속 감시를 하시는 거예요. 만약에 선생님이 이런 문자를 계속 받으면 진짜 숨통이 조여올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부모님들은 왜 이렇게 자녀를 답답하게 만드는 앱을 부모님은 계속해서 사용하실까요? 바로 여러분들이 스마트폰을 손에서 놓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일어나서부터 잘 때까지 계속 스마트폰을 사용하죠. 알람부터 시작해서 SNS, 쇼핑까지 모두 스마트폰을 사용합니다. 물론 저런 앱을 사용하는 것이 스마트폰 중독을 예방하는 근본적인 방법은 될 수 없습니다. 다만 부모님이 저런 앱을 사용하실 정도로 우리의 스마트폰 중독은 매우 심각하다는 것을 알 수 있겠죠? 좋아요. 그럼 선생님과 한 가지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여러분은 각자 한번 해보세요. 선생님이 대표로 한번 해볼게요. 자, 정보통신 매체를 지나치게 사용해서 성적이 떨어졌나요? 선생님은 그런 적은 없어요. 자, 그만해야지 하면서도 계속 사용하나요? 맞아요. 선생님은 계속 사용하게 되더라고요. 자, 가족이나 친구들과 있을 때보다 그런 매체를 사용하는 것이 더 즐겁다? 선생님은 그렇지 않아요. 정보통신 매체가 옆에 있으면 온종일 공부가 잘 안 된다. 맞아요. 선생님도 그러더라고요. 안절부절 못하고 초조하다.
그럴 때도 있는 것 같아요. 정보통신 매체를 사용하지 못하면 온 세상을 잃은 것 같다. 선생님은 아직 그 정도까지는 아니에요. 자, 상대방에게 욕을 하거나 나쁜 댓글을 달아본 적이 있다. 어릴 때는 많이 그랬었던 것 같아요. 해킹을 시도하거나 바이러스를 유포한 적은 없고 저작권을 어긴 적이 있나요? 선생님도 어긴 적이 있는 것 같아요. 확인하지 않은 정보를 퍼뜨린 적이 있다. 맞아요. 인터넷 뉴스 기사를 보고 친구한테 말했던 기억은 나요. 자, 대화방에서 다른 사람을 퇴장하지 못하게 막고 놀리거나 대화에 참여하지 못한 적은 없는 것 같아요. 선생님이 워낙 게임을 좋아하지 않거든요. 자, 신상 정보 밝히기 등으로 다른 사람의 사생활을 침해한 적도 없는 것 같습니다. 자, 선생님은 총 6개 체크가 되었는데 여러분은 몇 개나 체크되었나요? 여러분은 정보통신기기를 올바르게 사용하고 있나요? 좋아요. 그럼 우리 오늘 수업을 통해서 잘못된 정보통신기기 사용에서 벗어나도록 해봅시다. 자, 다 같이 학습 목표 크게 읽어봅시다. 첫 번째, 정보통신 매체를 사용하는 습관을 스스로 기를 수 있다. 두 번째, 정보통신 매체를 올바르게 사용하려는 태도를 지닌다. 자, 그러면은 정보통신 매체를 올바르게 사용하려면 구체적으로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 번째는 정보통신 매체 중독을 예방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서 여러분과 선생님처럼 하루에 7, 8시간 동안 스마트폰을 보면 일상생활이 굉장히 어려워질 수 있겠죠. 또 스마트폰만 관심을 기울이다 보면 주변 사람들에게 소홀해질 수도 있어요. 여러분이 친구를 만났는데 친구가 내 얘기는 잘 안 들어주고 계속 스마트폰만 하면 기분이 어때요? 기분이 너무 나쁘잖아요. 그쵸? 이처럼 인간관계도 유지하기 어렵게 만들 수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핸드폰 사용을 스스로 절제하는 습관을 기르고 자율적인 사용 규칙을 세워서 그에 맞게 스마트폰, 인터넷을 사용해야겠죠. 자, 여러분들 공부할 때 스마트폰 때문에 공부하기가 너무 어렵죠. 계속 핸드폰 보고 싶고 친구랑 연락도 하고 싶고 유튜브도 보고 싶고 너무너무 어려울 것 같아요. 그래서 선생님이 앱을 하나 소개해 줄게요. 뒷광고 아닙니다. 바로 이름하여 열정 품은 타이머, 열품타라는 앱입니다. 들어본 친구도 있을 것 같아요. 자, 이 앱을 실행하면 타이머가 시작됩니다. 하지만 이 앱을 끄고 다른 앱을 사용하면 타이머가 바로 중지됩니다. 따라서 이 앱을 켜고 내가 공부를 하면 스마트폰을 하는 시간을 줄일 수도 있고 또 내가 얼마나 공부했는지도 알 수 있겠죠. 자, 이 사진은 선생님이 작년에 공부한 시간들이에요. 여기 보면 제일 파란색은 10시간, 그 다음은 7시간에서 10시간, 그 다음은 4시간에서 7시간이죠. 자, 선생님이 직접 이 앱의 효과를 봤어요. 이 앱을 사용하니까 공부 시간이 평소보다 두세 시간은 늘어났어요.
그 말은 평소에 우리가 쓸데없이 스마트폰을 하는 시간이 적어도 두세 시간 정도가 된다는 거겠죠? 자, 일주일이면 21시간이에요. 21시간이고 한 달이면 84시간, 1년이면 무려 1000시간 정도입니다. 1000시간, 꽤 충격적이죠? 1년에 1000시간이면 우리는 훨씬 더 의미 있는 것들을 많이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런 시간을 아껴보는 거는 어떨까요? 정보통신 매체를 올바르게 사용하는 방법 두 번째는 예절을 갖추어서 의사소통하는 것입니다. 우리 저번 시간에도 많이 얘기했지만 악성 댓글 절대 달지 말아야겠죠? 또한 나쁜 소문을 퍼뜨리지 말고 남을 비방하거나 불쾌한 표현을 절대 사용하지 않아야 합니다. 우리가 현실 공간에서 우리가 바른 말투와 올바른 행동으로 다른 사람을 존중하는 마음을 표현하잖아요. 그거와 마찬가지로 사이버 공간에서도 예절에 맞게 의사소통을 해야지 원만한 인간관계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정보통신 매체를 올바르게 사용하는 방법 세 번째는 정보를 바르게 이해하고 표현하는 능력을 기르는 것입니다. 스마트폰, 인터넷으로 접하는 다양한 정보 중에는 잘못된 정보, 가짜 뉴스, 가짜 영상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이러한 잘못된 정보를 비판적인 사고 없이 무조건적으로 받아들이고 또 그것을 다시 퍼뜨리고 이러한 행동은 다른 사람에게 큰 피해를 줄 수 있는 행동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비판적으로 생각해보는 자세를 지녀야 하고 반드시 정보가 어디에서 왔는지 한번 그 출처를 제대로 확인해보고 또 그것이 사실과 일치하는지 검증하는 태도를 지녀야 합니다. 자, 선생님과 활동을 하나 해볼게요. 바로 정보통신매체 사용 계약서를 적어보는 거예요. 여러분과 선생님이 스스로 계약서를 하나 적어보는 건데요. 여러분들은 공책에 한번 적어보도록 합시다. 자, 선생님도 한번 적어봤어요. 자, 선생님이 쓴 계약서 적어볼게요. 우리는 정보통신기기와 서비스의 주인이 되어야 한다. 따라서 나 박민석 선생님은 스마트폰 사용 계약을 통해 내 의지로 내 행동을 결정하고 조절할 것을 약속한다. 다시 말해서 스마트폰의 노예가 되지 않겠다는 거예요. 첫 번째, 선생님은 하루에 유튜브를 1시간만 볼 것을 약속합니다. 두 번째, 선생님은 하루에 인스타그램을 딱 3번만 들어가겠습니다. 아침, 점심, 저녁으로 들어갈게요. 세 번째, 나는 신호등을 건널 때는 스마트폰을 보지 않겠습니다. 우리 스마트폰 보면서 건너다가 사고가 많이 나는 거 뉴스에서 많이 봤죠. 네 번째, 나는 화장실 갈 때 스마트폰을 가져가지 않겠습니다. 화장실 가서 스마트폰을 굉장히 오래 하게 돼서 시간 낭비가 굉장히 심하다고 합니다. 자, 선생님이 여기 밑에 선생님 이름도 서명했습니다. 여러분도 공책에다가 한번 여러분의 사용 계약서를 쓰고 서명까지 해보도록 합시다.
자, 오늘 배울 내용을 한번 정리해 볼까요? 정보통신 매체 중독 예방을 어떻게 할까요? 바로 스스로 절제하는 자세를 지니고 자율적으로 사용 규칙을 정해서 그걸 지켜나가면 됩니다. 그러면은 예절을 갖추어서 의사소통을 하려면 당연히 악성 댓글은 달지 않고 나쁜 소문도 퍼뜨리지 않고 남을 비방하거나 타인이 불쾌할 수 있는 표현은 절대 하지 않는 것입니다. 정보를 바르게 이해하고 표현하려면 우리가 반드시 비판적인 사고를 지녀야 하고 정보의 출처와 사실 여부 또한 확인하는 자세를 지녀야 합니다. 자, 우리 이번 시간을 끝으로 정보통신윤리는 마무리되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갈등은 왜 발생할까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